안녕하세요. KA4 카니발 토탈 멀티샵 광명 넘버원입니다. KA4 카니발 하이리무진 칠 인승 차량으로 신차 출고 후 신차 검수부터 썬팅 등 다양한 작업들이 완료되었는데요. 그 중에서 실내 고급스러운 드레스업 시공 아이템으로 실내 분위기와 튜닝의 끝판왕 보여드릴게요. 하이리무진 차량은 실내 코튼 베이지 색상으로 통일되죠. 처음에 결정으로 쭉 사용하시는 바닥 시공 고민하신다면 지금 보시는 요트 바닥 어떠신가요? 요트 바닥 진행과 함께 평탄화 시공 적용되고요. 레일 개조까지 진행되어 이중 투자를 최소화했습니다. 일 열 운전석 조수석과 트렁크 부분에는 엠보싱 바닥장판 all black으로 통일되어 한 번 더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어떤 부분이 달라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바로 레일 개조. 칠 인승 차량은 앞으로 레일 개조 진행해 활용도를 높여볼 수 있는데요. 약 삼십육 센티미터 연장되기 때문에 차 밖캠핑 시 또는 짐 적재 시 활용해볼 수 있는 뒷legroom이 완성됩니다. 요트 바닥 색상은 왼쪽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부티크, 지금 보시는 dark gray에 체리 브라운 색상으로 실내 내장 색상에 맞추고 초이스에 따라서 골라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리무진 실내 코튼 베이지 색상과 다크 그레이 요트 바닥 색상이 너무 잘 어울리죠? 또 하나 추천드릴 아이템이 바닥 방음 작업입니다. 광명 넘버원의 로고를 넣어 최상의 배합으로 제작된 삼중 방음지로 바닥 전체 방음하기, 바닥 시공 시 같이 하면 두 번 뜯을 필요 없어서 좋고요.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을 최소화해볼 수 있습니다. sinking 시트 부분에는 동일한 엠보싱으로 덮개 타입으로 진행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덮개는 추가 금액 없이 포함되어 진행됩니다. sinking 시트 올렸을 때의 아래 트렁크 부분에도 동일한 엠보싱으로 깔끔한 마무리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요트 바닥, 엠보싱 장판 모두 간편하게 물티슈로 슥슥 닦아서 편리하게 청소하고 관리해주세요.
추가적인 매트는 안 깔아도 되나요? 많이 궁금해하시고 여쭤보시는 질문인데요. 사실 취향적인 부분이라 깔끔하게 쓸래요 하신다면 그대로 사용해주시면 되지만요. 이렇게 러그 매트 이쁘게 깔아주면 또 다른 느낌 연출이 가능합니다. 러그 매트는 저희 광명넘버원 제작 상품으로 일 열, 이 열 적용 가능하며 지금 보시는 색상이 그레이, 이 색상이 베이지 색상 러그 매트입니다. KA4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어떻게 보셨나요? 고급스러운 실내 바닥 시공과 바닥 방음 작업, 레일 개조 작업으로 원스톱 해결. 고급스러운 실내 드레스업과 편리하고 깔끔한 실내 관리 요트 바닥 시공으로 관리해보세요. 요트 바닥을 KA4 카니발 차량에 필요한 다양한 시공 품목 가능한 토탈 멀티샵 광명 넘버원입니다. 십팔 년 경력의 사장님과 십이 년 경력의 여사장님이 직접 작업에 임하는 단독 매장이며 광명 아이씨 일 분 거리 위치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화 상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